<laughs> 여기가 어디라고 그랬어요, 집사님?
물치항이요.
여기 여기 물치 여기 속초 물치항, 속초 물치항이에요?
물치항 되겠어요. 물치항.
속초 물치항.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.
아, 이것이
다시 오실 왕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. 나 주님만은 섬기리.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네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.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. 집사님 혹시 이 찬양 알아요? 몰라요? 네?
몰라요.
몰라요? 처음 들어요? 이거 아주 옛날 노래인데 모르세요? 옛날 찬양인데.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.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, 오직 주만이
오직 주만이.
<laughs> 나를 다스리네.
아, 비도 안 내리고, 아, 이렇게 날씨도 좋은데.
나 주님만을 섬기리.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. 주님 앞에 내 생명 <laughs> 드리리라. 아, 우리 사장님 잘하시네. 좋아요. 멋져버려. 멋져버려, 멋져버려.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. 오직 주만이, <laughs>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. <laughs> 까부네, 까불어. 나 주님만을 섬기리. 헛된 마음 버리고 <laughs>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.
하소서.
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. <laughs> 이뻐요, 이뻐. 아유, 이십 년 전에 우리 집사님 얼굴이 그냥 꼭 최민수보다 더 멋있었었는데 <laughs> 이제 조금 이제 <laughs> 이십 년 딱 우리 만난 지 이십 년 됐죠.
한물 같지요. <laughs>
이십 년 전에는 우리 집사님이 진짜 그냥 어, 너무 멋있었는데 벌써 이십 년이었. 내가 집사님하고 이렇게 <laughs> 데이트하는 지가 벌써 이십 년 됐네요. 이십 년. 아, 이십 년이 후딱 지나갔어. 여기, 여기 어디라고 그랬어? 속초?
물치항이요.
속치, 속치, 속초 물치항?
물치항. 물치항이요.
아, 그래요. 속초 물치항. 네. 이렇게 가가지고 이제 설악산으로 넘어갔다가 양양으로 갔다가 또 삼척으로 갔다가. 아, 근데 제주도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죠? 네, 사장님, 제주도가 바다가 더 훨씬 좋죠.
그렇죠.
그죠? 여기보다. 여기는 별 볼 일 없어.
제주도가 좋죠.
여기는 별 볼 일 없어. 제주도가 훨씬 좋아.